아, 씁쓸해라. 없답니다. 집에 가야지. 알랄랄라 인생. 혼자 오셨어요?
네, 혼자 타고 다녀.
아, 저도 혼자 왔는데 저 오늘 슬픈 일이 있었어요.
무슨 일 있으셨어요?
액션캠을 잃어버렸어요.
타다가요?
네.
어,
지금 검색해보니까 얼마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그래도 아깝겠어요. 타다가 떨구면 또 눈에, 눈에 묻히면 뭐, 저 핸드폰도 한번 제가 다행히 전 찾았었는데.
핸드폰을 이상하게 찾는 것 같은데.
네, 그러니까
아, 앞에도 좀 찍어보자 하면서 여기 넣었다가 이게 그냥 날아간 것 같아. 나중에, 어? 그때부터 갑자기 재미없고 막.
기분, 기분 나빠지고.
<laughs> 나 여기 왜 왔지? <laughs> 혼자 모임 이런 데 나가시는 거예요?
어젠가?
어제?
네, 어젠가 가입해가지고.
어. 어, 그래요?
근데 저희 뭐 모임 보니까 한 백삼십 명 정도 있는데.
마지막으로 정상 올라가서 한번 쫙 내려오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뭐지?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요. 탈 수 있는 건가? 안개가 너무 자욱해. 너무 좋아. 난 그거 있잖아요. 미스트. 미스트? 맞나? 어이씨. 약간 무서운 공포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. 맞죠? 오즈모 포켓 진짜 잘 찍힌다. 야간 진짜 잘 찍힌다. 예, 액션캠. 나쁜 놈의 새끼. 연일 수도 있죠. 나쁜 년. <laughs> 잠시만, 지금 어디야? 어디쯤이지? 어. 어제 가입해가지고 동호회 어, 그렇게 갈 수도 있구나. 신기하다. 마지막으로 즐기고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보이지가 않네. 우와, 우와. 음, 그렇구나. 어? 아까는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춥다. 다시 내려가는 걸 탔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 뭐 잃어버렸어. 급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전화를 해서 알리고 막 이 마음을 지금 힘들잖아. 불편할 때 마음 풀고 싶은 사실 그게 없, 없는 것 같거든요.
찍을 일이 잘 없어. 그래서 좀 필터 먹은 게 예쁘게 잘 나와. 아, 제가 하이원을 제일 처음에 보드를 배웠던 장소였거든요. 하이원에 대한 아쉬움이 되게 많았어요. 진짜 한 슬로프에서 낙엽 계속 했던 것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가 너무 아쉬웠던 기억이 너무 나가지고 나도 모든 슬로프 다 돌아보고 싶었는 그런 패기가 있었는데 S자도 안 되고 막 그러니까 배운다고 왔던 게 하이원이었던 게 조금 아쉬웠던 거죠. 아, 다 왔네. 아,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야, 눈 내리잖아. 아, 나는 이런 감성을 놓칠 순 없지. 올해 저의 첫눈입니다. 대구 사람이라서 눈을 볼 기회가 없거든요. 뒤로 눕고 싶었는데 햄버거 점프될 거 생각하니까 못 눕겠다. 아, 그냥 오징어 포켓으로 찍으니까 열나 잘 지키네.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가야지. 다 와가네. 아, 머리. 머리 안녕. 내일 또 탈 것 같진 않고요. 피곤해. 너무 피곤해. 숙소로 가볼게요.